이슬비묵상 이천십구 년 십이월 오일 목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달고 쓴 그 말씀이라는 내용으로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. 여섯째 나팔과 일곱째 나팔 사이의 장면이 시작됩니다. 하나님은 예언이 완전히 성취될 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세상에 전하라는 사명을 교회에 주셨습니다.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? 다 알려주진 않아도 충분히 알려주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거나 알 필요가 없는 것은 감추셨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에 필요한 지식은 충분히 가르쳐 주셨습니다. 그 지식이 기록된 말씀에 있습니다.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? 말씀의 첫맛은 달콤하고 끝맛은 씁니다. 말씀을 배우고 묵상하는 건 기쁘고 즐겁지만 말씀대로 살고 말씀을 전하는 일은 고됩니다. 그렇지만 말씀의 단맛을 본 자는 고난의 쓴맛을 견딜 수 있습니다. 말씀을 실천하고 증거할 때 쓴맛이 난다고 뱉지 않기 위해서 묵상의 단맛을 만끽하십시오. 오늘의 기도입니다. 매일의 말씀을 먹고 세상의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다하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